들어갑니다.
수금, 지화, 목도, 천해명, 지구의 웃음이 무언지 여러분들에게 강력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.
와, 김용명! 와, 어, 그 다음이 정통파의 모습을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등촌동 레이커스만의 강점과 치트키 말씀해 주시죠.
어, 저희만의 감정, 강점은 어,
말씀하셔야 됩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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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이거 지금 얘기하려고 그러는데, 예, 예, 어, 예. 저희만의 강점은, 어, 우리 관객들과 소통이 가장 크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뭐냐면, 우리가 잊혀졌던 그런 개그의 어떤, 어, 막연히 생각했던 그런 개그를 다시 끄집어내서 지금 뭐 보시면 알겠지만은 그 개그 자체를 희화화시키고 그 희화시키면서 공감을 또 다시 불러일으킬 수 있는 그런 게 가장 큰 강점이 되지 않았나, 어, 이런 생각이 저는 듭니다.
어, 좋습니다. 아주, 예. 정말 개그 철학까지 느낄 수 있는 대답이었는데, 그렇다면 이경규 왕좌를 뺏기 위한 선전포고 짧게 부탁드립니다.
다시 한번 말하지만 화무 십일홍, 달도 차면 기웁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자, 등촌동 레이커스였습니다. 어, 정말, 정말 김용명 씨 집중하게 만드세요. 아, 코미디의 근본 만나보시기 바라면서 다음 키워드 만나봅니다.
저기 생각할 기회를 좀 줘요.
끝인사 드려야 됩니까?
전 정말 고통스러운 일이에요.
오늘 와주신 모든 분들께 끝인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칠 초 들어갑니다.
웃음의 양으로 따지면 우리는 대서양, 태평양, 아니 플레인스로 달려갑니다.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많이 봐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